안녕하세요. 소니엘이에요. 예전에 까렌다쉬 스위스우드 연필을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. 얼마 전 이 스위스우드 연필이 리뉴얼 되었다는 말을 듣고 달라진 점이 무엇인지 궁금해서 이번에 새 연필을 구매하게 되었어요. 이것이 새로 리뉴얼했다는 스위스우드 연필인데요. 지금부터 이 연필을 한번 살펴볼게요. 아래의 연필은 이전에 소개했던 스위스우드 연필이고 위의 연필은 이번에 리뉴얼된 스위스우드 연필인데요. 두 연필의 겉모양은 크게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연필의 각인 부분이 조금 달라요. 다른 점이라면 새 스위스우드 연필이 몸체로 사용되는 나무의 인증 부분 글씨 인쇄가 사라졌어요. 그 외에는 연필의 뒷부분을 살펴봐도 연필의 차이는 크게 없어 보여요. 연필의 끝부분도 달라진 부분은 없어 보여요. 그럼 이제부터 리뉴얼된 연필을 종이에 한번 써볼게요. 새 연필을 써보니 연필심이 단단하고 부드럽게 잘 써져요. 그러나 리뉴얼 이전 연필과 비교하면 심이 좀 무르고 약간 더 진하게 써지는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생각으로 리뉴얼된 이 연필은 심이 더 무르고 진해졌지만 전반적인 품질이 이전 버전의 연필보다 약간 저하된 것 같아요. 리뉴얼된 새 연필의 구매평도 호불호가 있어서 앞으로 이 스위스우드 연필을 구매할 때 음, 약간 고민하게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리뉴얼된 까렌다쉬 스위스우드 연필을 소개해봤는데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